안녕하세요, 대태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요즘 시국도 시국인지라 다들 많이 힘든 일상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래도 다 같이 힘을 내서 극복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 주변에도 재택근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수록 desk setup의 중요성이 많아지죠. 자, 그럼 각설하고 두번째 제보자님의 setup을 보러 가볼까요? 제보자분은 25세의 대학생 남성분인데요. 집에서 온라인 강의를 듣게 되면서 desk setup에 관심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setup의 모습입니다. 간결하면서 심플한 setup이죠. 한 개의 모니터와 맥북의 조합인데요. 벽지와 wood 테이블 상판, 그리고 화분을 통해서 natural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맥북 프로가 메인 컴퓨터가 되고요. 스탠드를 활용해 올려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노트북 스탠드를 활용해 눈높이에 맞춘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스탠드 아래에는 blue light 차단용 안경을 두셨다고 합니다. 스탠드를 활용하면 노트북의 위치가 사용자의 눈높이와 얼추 맞춰지기 때문에 거북목 방지에 아주 효과적이죠. 거기에 노트북의 발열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모니터는 국내 브랜드인 이그닉의 플루이드 24S고요. QHD 해상도의 엄청난 가성비를 자랑하죠. 이렇게 외장 모니터를 활용해서 작은 노트북의 화면의 단점을 확실하게 보완을 해준 모습이네요. 주로 온라인 강의를 듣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구성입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아이패드 6세대가 있는데요. 아이패드의 활용성은 다들 아시다시피 무궁무진합니다. 이분은 주로 굿노트 앱을 활용해 필기를 하는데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노트를 두어 손으로 필기를 할 때 사용을 합니다. 가죽 커버를 활용해서 미적인 요소와 실용적인 면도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주변 기기들을 살펴볼 텐데요. 키크론의 K6 미니 배열 키보드와 업무용 마우스의 끝판왕 로지텍의 mx master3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키보드 마우스 모두 무선이기 때문에 책상 위에 선을 줄일 수 있는 좋은 선택이고요. 키크론은 맥과 윈도우 모두 호환이 되기 때문에 활용성이 높은 키보드라 인기가 많은 브랜드죠. 그리고 palm rest를 활용해 손목에 무리가 덜 가게 했습니다. mx master3 마우스는 로지텍의 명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앙의 휠뿐만 아니라 좌측에도 휠이 있어서 커스터마이징하여 작업의 효율을 올릴 수 있습니다. 데스크 매트도 함께 보실 텐데요. 이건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입하셨다고 합니다. 그레이 계열의 인조가죽 제품처럼 보이는데요. 데스크 매트를 사용함으로써 책상 위에 흠집을 줄이고 진동과 충격으로부터 키보드 마우스를 보호하기 때문에 진짜 강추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역시 맥 유저답게 에어팟 프로와 애플 워치 또한 갖추고 있는 모습입니다. 핸드폰으로 촬영하셔서 핸드폰은 보이지 않지만 다들 이분이 어떤 핸드폰을 사용하실지 예상이 가시죠. 충전 거치대도 3개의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클레버 타키온의 거치대형 무선 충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충전 케이블의 수를 한 개로 줄임으로 인해 선정리가 훨씬 수월해지고 책상의 공간도 덜 차지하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오디오는 보스의 사운드링크 미니 2입니다. 블루투스 기능으로 사운드를 들을 수 있게 하여 이것 또한 책상 위에 케이블을 줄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죠. 물론 유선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책상 아래에는 발받침대를 두어 책상에 오래 앉아있을 때 발이 붙는 현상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발받침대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오래 앉아서 작업하거나 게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필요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의자의 높이가 맞지 않아서 발이 떠있는 분들에게는 필수입니다. 필수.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선정리를 보실 텐데요. 정면에서 봤을 때는 노트북 근처에 선이 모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무래도 충전을 해야 하기 때문일 텐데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선정리를 하기 위해 돌돌 말아둔 모습도 보이고요. 콘센트 부분에는 상자를 두어서 3구 멀티탭이 기울어지지 않게 하였다고 합니다. 책상 아래는 아주 깔끔한 모습이 보기 좋군요. 저 같은 경우는 책상 왼쪽 아래에 상자를 두는 선반 뒤쪽에 선을 숨겨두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아니면 멀티탭 박스를 박스 놓아두는 곳에 같이 놓아두어서 책상 위쪽에 있는 선들을 그 안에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제보자 남자 대학생분의 desk setup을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우드와 그레이 톤으로 맞춘 것이 인상적이고 내추럴함과 모던함의 조합이 잘 이루어진 셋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작업의 효율을 올리기 위해서 소소하게 신경 쓴 것들을 보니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남은 대학생활도 잘 마무리하시고 어려운 시국이지만 힘내서 꼭 하고 싶은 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대태였고요. 여러분의 관심 있는 제보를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대태였습니다. 안녕.